삼천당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이십육 퍼센트 급등 중이네요. 네, 이십사 퍼센트 오 퍼센트 급등 중이고요. 어, 좋은 뉴스가 나왔죠. 바로 시작을 할게요. 일단은 삼천당제약이 어, 주 파이프라인이죠. 어, 기관 측에서 특히 안 된다 안 된다 루머가 정말 많아가지고 어, 주주분들 좀 짜증나게 했던 그런 어, 뉴스였어요. 드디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즉 이제 복제약이죠. 국내 품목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지금 아일리아가 뭐 유럽에서도 품목 허가 나고 계속 획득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십이일 식약처 의약품 안전나라에 따르면 삼천당제약의 비젠프리 주사제는 신생, 혈관성, 어, 연령 관련 황반변성의 치료. 그러니까 원래 이제 아일리아가 황반변성이라고 하는 어, 치료제거든요. 그리고 망막 정맥 폐쇄형 황반부종에 의한 시력 손상의 치료. 그러니까 황반변성이 뭐냐면은 음 약간 어, 똑같진 않은데 그냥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녹내장, 백내장 같이 눈의 어, 안과 질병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심한 경우에는 어, 시력을 잃을 수도 있는 어, 어떻게 보면 중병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굉장히 어, 늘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미국, 뭐 유럽, 뭐 동아시아 이런 쪽은 고령화가 급속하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향후 어, 시장 규모가 매우 커질 예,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뇨병성 황반부종에 의한 시력 손상 치료, 그 다음에 병적 근시로 인한 맥락막, 신생혈관 형성에 따른 시력 손상의 치료 적응증 대상으로 허가를 받았다. 그래서 총 네 가지 지금 치료제로 허가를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신고가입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오늘 이제 섹터를 좀 보면은 어, 반도체, 바이오 그냥 불을 뿜었습니다. 오늘 디앤디 파마텍도 아, 시총 이조 넘는 주식이 상한가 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오늘 삼천당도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대장주인 우리 알테오젠도 지금 머크의 어, 키트루다 에스지제형 에프디에이 승인이 조기에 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영업이익 일조가 아니라 이조 확정되는 빅 뉴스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어, 지금 아시겠지만 금리가 이제 어, 미국에서 올해 한 차례 내렸는데 어, 올해 추가로 추가로 어, 이 회 더 내리고요. 금리를 내년에 예, 사 회 더 내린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글로벌 금리가 어떻게 되냐면 미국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사 점 이오기 때문에 내년에 삼 퍼센트까지 내려간다. 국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국내가 중요한데 국내는 미쳤습니다. 국내는 지금 이 점 오거든요. 내년에 일 퍼센트대로 내려가요. 일에서 일 점 이오. 그러니까 금리가 거의 준 코로나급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오가 지금 불을 뿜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은 반도체 바이오의 시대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 들어올 때 노 저으시라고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제가 추가적인 호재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어, 피이알은 왜 백 배를 줬냐면은 어쨌든 성장성 높은 바이오는 어, 기본적으로 백 배에서 이백 배는 줍니다. 기본적으로 알테오젠도 오백 배까지 갔었고, 그래서 백 배 정도는 해야 valuation이 정상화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 주가가 일어난 상승이 일어난 팩트를 좀, 어, 나열해 보면, 어, 칠월 이십삼일 날 경구용 지엘피 원, 어, 계열의 이제 리벨서스 generic, 어, 생동성, 어, 시험 보도, 그러니까 시험 성공을 했고요. 이때 또 한번 급등을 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미국 무균, 무균 다회용 점안액 수출 소식에 또 북미 매출이 꾸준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 어, 또 구월에는 컨센서스 관심 급증. 그래서 이제, 어, 지금 계속 품목허가가 나면서 실제로 이제, 어, 삼천당제약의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어, 또 이제 비만 치료제 또 이제, 어, 팔 수 있는 그런 또 허가도 획득했기 때문에, 예, 어쨌든 이제 매출이 실질적으로 기대감뿐만 아니라 늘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주가 상승 호재는 뭐냐? 어, 첫 번째 사업 개발 같은 경우는 지엘피 원 경구용 generic 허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죠. 그래서 re-rating, 그 다음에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주요국 허가 출시 보도, 어, 그래서 미국, 유럽 generic 점안액 확대 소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 매출이 일어나는 회사가 아니라 미주, 유럽, 한국을 동시에 타겟팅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주식 처분, 뭐 교환사채로 마케팅 투자 재원을 한다고 합니다. 결국은 마케팅이 중요하죠. 그래서 외역 성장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 그 다음에 글로벌 엘오, 어, 엘오는 이제 라이센스 아웃, 우리말로 이제 기술 수출인데 여기에 이제 milestone과 로열티, 예, 이런 부분들이 추가적인 호재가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적 추정을 제가 해봤는데, 예, 보시면은 이천이십팔 년도 삼천구백억에 사백이십구억인데 이천삼십 년에는 오천사백억, 팔백십억으로 지금 내년 이천이십칠 년 대비해서 거의 네 배, 예, 성장을 하는, 급성장하는 이런 실적 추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valuation을 하면은, 어, 이천삼십 년 백 배 적용을 하면은 목표 주가 얼마 나와요? 이백육십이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실적을 보면 정당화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내가 만약에 이천이십칠 년까지 본다 그러면 칠십칠만 원, 이천이십팔 년도 보면은 백삼십구만 원 정도 나오니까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짧게 보시는 분들은 칠십칠만 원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나는 이거 그냥, 어, 중장기로 어차피 끌고 갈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백육십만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주얼 하이라이트는 경구용 점악제 포트폴리오 상업화 이벤트 시 multiple이 또 재평가가 될 수가 있으니까 요것도 호재를 기다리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참고 문헌 이렇게 첨부를 했습니다. 제가 다 지어낸 게 아니고 실제로, 어, 자료를 꼼꼼하게 분석한 이후에 팩트만, 어, 만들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차트를 볼 필요가 없는데 뭐 보면은 일단 역사적인 신고가이기 때문에 오늘 기관하고 외인, 특히 외인이 엄청나게 많이 샀고요.
어, 지금 외국인이 바이오하고 금리 인하기에는 어, 바이오가 뭐, 어, 아시죠? 코로나 때 그냥 바이오에 바짝 붙으면 그냥 열 배, 이십 배, 뭐 오십 배 우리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지금 바이오는 물이 제대로 들어왔다. 그래서 아까 목표가까지 가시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아, 지금 가격대에는 공격적으로 <laughs> 매수하시기는 저도 좀 부담스럽고요. 왜냐면은 뭐 이걸 뭐 옛날에 뭐 오만 원, 육만 원, 십만 원, 십오만 원 계속 찍었었던, 어, 거라서, 어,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당연히 홀딩이지만 오히려, 어, 후속주를 좀 노리는 게 괜찮지 않을까. 어, 바닥에서 올라오는 게 너무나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어, 저희가, 어, 최근에, 어, 방을 다시 파서 저희 구독자분들 가족방을 만들어서, 어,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목표는 삼 일 이상, 어, 오십 퍼센트 이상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오늘 드린 종목을 보면 그 디앤디 파마텍이란 종목 오전에 여덟, 여, 그 열한 시 이십팔 분에, 어, 십오만 구천 원 이하. 자, 화이자가 메세라를 인수했다는 뉴스를 제가 이제 외신으로, 어, 접했기 때문에, 예, 관련주는 당연히 메세라의 기술 수출도 돼 있고 협업을 하고 있는, 어, 디앤디 파마텍이죠. 아, 그래서 요걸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에, 자, 일봉 보면 아침에, 예, 분봉으로 볼까요? 자, 아침에 이렇게 눌렸다가 십오만 팔천 원, 구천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차트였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부각이 되면서, 어, 열두 시 오십육 분에 급등해서 지금 상한가, 아, 간 모습이죠. 예, 상한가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어쨌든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그러면 그 전에 종목들을 하나만 볼게요. 제가 시간 관계상 여기서 다 보진 않고요. 어, 로보스타라는 종목 최근에 엘지전자가, 어, 대주주로 있다 해가지고 대장주는 로보티즈라는 종목이고 부대장으로 로보스타라는 종목이 뜨고 있는데, 어, 뭐 로봇은 뭐 아시죠? 어, 노란봉투법 통과, 그 다음에, 어, 미국의 글로벌 증성, 증설, 그 다음에 이제 고령화, 요걸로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우량주 확실한 것만 드리고 있고, 요거 삼만 이천 원 드려서 사만 오천 원 매도를 드렸는데, 로보스타 오늘도 이제 많이 올라서 단일가 지정돼가지고 지금 과열 국면이고요. 국면이고요. 어, 보시면 십오일날 드렸는데, 자, 요날 드려가지고 지금 주가 살짝 눌렸다가, 네, 급등, 급등, 급등하면서 지금 오 일 만에 몇 프로 수익 났죠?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게 아니고, 어, 저희는 기본적으로 최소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예, 구독자분들께서, 어, 상당히 좀 수익이 나, 많이 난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명심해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장이 좋아 보여도 오늘도 사실 코스피가 지금, 어, 영 점 사칠, 코스닥이 일 점 일이 포인트 오르고 있지만 사실상 상승 종목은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아요. 코스닥 육백오십팔 종목, 하락 종목 구백칠십칠 종목이라, 어, 지금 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수급이 몰리는 주식에, 에, 좀 투자를 일부 하셔야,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걸 다 팔고 사시라는 게 아니라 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든 소액으로 한번 매매해 보시는 게 어떤가, 예, 그런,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은, 어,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어, 수익 추천 방이고요. 일단은, 어, 휴대전화, 어, 피씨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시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번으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인지 확인하고요. 에, 추천, 그 초대를 드리니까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희는 어찌됐건 구독자를 많이 늘려야 되기 때문에 예, 구독해 주시면 좋고요. 또 구독, 구독자분들께서는 들어오셔서 유료 아니에요. 무료로 어, 저희가 리딩을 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시면 어, 상당히 좀 수익도 나고 정보도 얻으시고 이런 일석이조의 혜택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다소 귀찮더라도 어, 문자 보내는 거 한 오 초, 한 십 초면 되잖아요. 예, 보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텔레그램 바빠서 못 들어오신다는 분들이 분명히 계셔가지고 댓글로 달아주시거든요. 제가 이제 종목을 좀 준비했어요. 오늘 이차전지들 반등 나오고 있는데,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최근에 어, 벤츠에 십오조 계약을 했는데 그게 사육팔공 배터리라고 원통형으로 큰 거거든요. 거기 들어가는 장비인데 이게 레이저 notching이 뭐냐면 이거를 레이저로 notching 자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기술이 굉장히 어렵고 이 회사가 삼 사 다 납품을 해요. 그래서 저는 바닥에서 올라왔다가 눌-, 눌림목에 드렸고요. 보시면 외국인들이 계속 매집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게 올해 수주가 천 퍼센트 증가하고요. 시총이 천억밖에 안 돼서 어, 상당히 좀 바닥권에서 괜찮다 싶어가지고 그 추천을 드렸고요. 이걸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드렸잖아요. 지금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오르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어, 다만 이거는 선착순 백 분을 제가 추천을 드리기로 했는데 지금 팔십 분 정도 받아가셨고 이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어, 문자 보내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어, 올해 열 배 상승, 어, 종목이고요. 외국인이 세 달째 매집하고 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확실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번 문자로 열 배, 어, 염원과 기원을 담아서 열 배 수익이 날 수 있도록 기원을 다, 다, 어, 담아서 <gasps> 지금 당장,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정리하면은 홀딩 전략이고요. 월봉으로 봤을 때는 뭐 이제, 어, 시작인 종목이니까 아까 말씀드린, 어, 일 차적으로 단기로 볼 경우에는, 아, 중기죠, 중기로 볼 경우에는 칠십만 원, 나는 중장기로 끌고 가겠다 하시면 이백육십만 원 목표 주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